막대오르,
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이거였나? 어.
막대오르기 레이스. 사실 진짜로는 막대오르기 하는 안전장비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.
근데 왜 이렇게 늦게 가?
Oh yes! 제가 이겼고요.
어, 언니 나, 언니 나 절대 이렇게 하고 있었어. 언니 나 이렇게.
안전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. 저런 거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떨어지면 바로 익사입니다. 덤.
입사가 죽는 말이죠?
아, 응, 익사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다 까먹어. 망네 저도 야.
다른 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별 무늬는 삼 점짜리나 오 점짜리예요.
야, 하나 좀 가져가자.
별! 내 거! 별 내 거! 삼 점짜리였군요, 별은. 저 팬케이크 산레로 진짜 좋아합니다. 저 팬케이크. 마리오랑 헷갈리네요. 빨간색이어서 마리오랑 잘 헷갈리네요. 어, 네! <laughs>
아우.
근데 단 거 많이 먹으면 이빨 썩는데요. 이거 잘 봐야 돼, 이거 잘 봐야 돼.
꼭 잘 봐야 돼요. 여러분들도 봐주세요.
이거 눈 시력 좋은 사람 완전, 완전, 완전 많이 찾거든? 잠깐 이거 잘 봐야 돼. 다른 건 느려가지고 잘 찾긴 했는데 이건 너무 빨라요.
아.
아닌데? 아, 뭔가 아닌데. 가운데 같은데? 아! 유자 내가 너 살려줬어.
어. 아.
가운데 맞지?
아. 아, 가운데구나.
가운데 맞잖아.
아, 아까워.
나도 아까워.
하나보다 아까워요. 이거요.
안 돼, 한 번 더 하고 싶은데.
언니?
나 했는데?
반대로.
자, 다이아몬드 물주기. 저기. 근데 이렇게 해서 가는 거는 대부분 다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정신가스.
뭐라고?
아,
아,
왜?
힘들었어요.
유주 신기록 셀 뻔했다. 유자 너 영 점 일 초만 더 빨랐어도 신기록이다?
이 정도 무슨 친구 너무 힘들었어요.
아, 너무 힘들어.
가슴이 가슴이 두근두근. 이거 큰 사람들만 하는 것 같은데 뭔가.
아니, 작은 얘가 더 유리해.
왜?
자, 이거는 블루스크램블이라는 건데요. 이렇게 사람들이 오면 피해야 돼요. 저런 나쁜 사람들.
사람들이 하는데? 사람 아니야. 저 사람.
사람 맞아요.
골라요. 아, 골라야 마요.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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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가슴.
아! 아, 나 가서 들어갈 줄 알았는데. 어디야? 어! 아! 우리 다 목숨 한 개야!
아, 오.
Yes!
내가 한번 봐줬다.
아니다. 운도 실력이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어떻게
이것도, 이거 또 안 되는 거 아니지? 이것도 안 되면 안 되는데. 어, 왜 안 돼?
빠지고 있잖아. 빠지고 있잖아.
잘 안 빠지잖아.
원래 그런 거야. 그냥 제일 많이 뺐지 마. 어, 나 하나 남았다. 어, 나
아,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.
얘들아 뭐하니? 얘네들 뭐하는 거예요?
쟤 천천히 뺀다, 이제. 얘들아, 천천히 빼야 돼.
마리오.
마리오 그래 잘해! 마리오가 이겼어요. 아니, 유씨가 이겼어요.
곰치를 피해라. 딱 보시죠. 이건 이렇게. 이거 그냥 이렇게 조정이 되고요. 이 조종기로 조정할 수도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조정한다. 본차로 조정해요, 저는. 아! 나 맞았다. 아, 여기서 안 맞아야 되는데. 아, 또 맞았어.
나 빠졌어.
아, 맞았어. 유재 잘해. 유재 한 번 맞으면 죽어.
예.
아! 요시가 이겼네요.
오늘 기분 좋아. 물총놀인가?
지금이 여름일지는 모르겠지만 여름을, 여름을 맞이해서 물총놀이를 한번 해봅시다. 안 돼! 안 돼, 유자! 어! 유자 물총 떨어졌다! 나 나도 물총 떨어졌다! 안 돼! 유주야! 쟤, 쟤 없애! 쟤 없애! 쟤 없애! 쟤 없애! 쟤 없애! 빨리 차! 유씨가 이겼어요.
왜 내가 왜 내가 이긴 거지 지금?
나는 왜 한 번도 안 이겨, 나 한 번만 이기지 왜? 자, 다음은 하트를 봐라. 이건 내가 이기겠어.
내가 이기겠어. 내가 이길 거야.
이거 내가 이길 거야.
내가 이길 거야.
이거 내가 이길 거야.
내가.
자, 하트 보니. 빨리 본 사람 오 점 줘요. 색깔이랑 모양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. Yes. 아, 잠깐. 흑! 아! 아, 삼 점만 더 했으면 되는데.
예.
근데 헬스장에서 게임을 하, 헬스장에서 게임하면 진짜 안 됩니다.
가슴이 두근두근. 이건 뭐라도 언니가 이긴다 이거.
자, 이거는 제가 잘하는 거죠. 제가 잘하는 거.
제가 잘할 거예요.
제가 잘하는 거죠, 이거는. 막무가내. 화면보다 우리가 더 빨리 가는 건가? 아닌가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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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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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야, 얘네들 왜 이렇게 빨리 안 가? 야, 쟤 늦게 간다, 쟤? 똑똑하다고 늦게 가는 거 아니지?
어.
유자, 우리가 먼저 가자. 빨리 달려. 어, 어. 나 할 수 있어! 헛!
아, 내가 찍어!
아!
아, 전 달릴 만큼 달렸어요.
Yes! 역시 이건 제가 잘하죠.
근데 제가 언니 미쳐가지고 언니 헷갈리다가
여기서도 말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. 자, 이거 바나나 밀어줘. 아니, 여기서 말하면 안 되구나. 바나나 밀어줘, 이거.
언니 아까 전에 안, 안 부딪혔어.
저는 솔직히 저는 바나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전 바나나도 싫어요.
저는 과일류를 잘 안 좋아해요. 제가 좋아하는 과일류는 딸기밖에 없어요. 아! 바나나, 지금 내가 너 싫다고 이러는 거니? 아!
난 바나나 좋은데?
바나나, 바나나가 그렇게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희한하네요. 제가 일 등 했고요. 유씨가 이 등, 마리오가 삼 등을 하였습니다.
마리오가 아까 했는데?
제가 이겼네요. 이길 때마다 표창을 꺼내니까 뭔가 잔인한 느낌이 들어요.
무서워.
아, 초점을 초점을 맞춰라인데요.
음, 못 맞춰요. 맞췄어요.
이거, 이거 조성이가 힘들, 조성이가 힘들 것 같네요, 뭔가. 잘할 잘 된다. 아! 류류가 이기다니 말도 안 돼. 이거 내가 항상 다 이기는데. 왜 이번엔 내가? 내가 득점! 저도 마지막 파이널 아웃. 좋았어, 제가 이겼고요. 제가 이겼어요. 이 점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.
전 원래 언니가 이길 줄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 근데 저 캐릭터들 말고 다른 캐릭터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무슨 피치라던가.
이 표창이, 언니 표창 던지잖아.
조용히 해. 누가 없을? 누가 없을까인데요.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상한 화면을 보여주죠. 거기에 알맞는 없는 캐릭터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.
저, 저, 쟤 없지? 아닌데?
안 돼, 나. 아, 나 잘못 골랐어.
Yes! 저기 그냥 보라색 가시가 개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저는 시력이 좋아, 시력이 좀 좋아서 괜찮습니다. 문어 없다.
왜 쟤들 언니 따라다니는 거지?
파이널 라운드. 누가 없을까 하는 거 봐. 그래서 헤이오가 아닌데 네. 김수한무.
김서무.
Mario는 빨간색을 좋아하나봐요. 제가 이겼어요.
저거 던져.